여자들 중에 재미있는 분들 여자한테 인기 많아요. 아, 근데 그 동성한테 인기가 많다라는 거는 진짜 좀 애매합니다. 그거는. 조금 애매해. 그리고 여기서 인기의 얘기는 조금 더 오늘의 인기에 대한 얘기는 너무나 인기라는 거는 또 한 가지로 말하기 어려우니까 오늘의 인기라는 개념은 따를 수도 있어요. 오늘의 인기라는 개념은 좀 더 이제 성적 매력이라는 느낌으로 좀 더 집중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좀 이성한테 인기가 있다라는 얘기가 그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되게 오늘의 주제도 인생에 도움이 되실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내가 인기가 원래 없으면 뭐 없는 대로 사는 거지. 또 어떻게 삽니까? 또 이런 질문 하지 말라니까요. 네. 그렇게 얘기하면 끝도 없어. 네, 끝도 없어요. 명문대 안 나왔는데 어떻게 살아? 막 이렇게 뭐 끝도 없이 얘기가 됩니다. 그럼 뭐 살지 말아야 돼. 모든 사람들은. <laughs> 야, 서울대 안 나왔는데 어떻게 살아? 막 이거부터 시작하면요. 그냥 살지 말아야 돼. 이거부터 다 따지고 들어가면요. <laughs> 그렇지 않나요? 뭐 그럼 근데도 다 살잖아. 그러니까 별로 그런 질문은 이제 그냥 혼자서 그냥 잠잘 때 하시면 됩니다. 그냥. <laughs> 별로 의미가 없는 얘기니까 그런 거는 그래도 살 거면서 괜히 투정 부리는 거는 하지 마시고 인기는 타고나는 거예요. 예, 인기는 타고납니다. 인기는 타고난다. 그 타고난다라는 의미는 유전적인 것도 있다. 유전적이다라고 봐야 돼요. 유전적이다. 되게. 예. 굉장히 유전적이다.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인기가 있으면 자녀도 인기가 있습니다. 예. 부모님이 인기가 있으면 자녀도 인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애가 인기가 없는 거는 내가 부모인데 애가 인기가 없어. 그럼 내가 인기가 없는 겁니다. 그거는. 그게. 무조건 유전이에요. 유전. 유전이에요. 갑자기 부모님이 인기가 없었는데 자녀가 인기가 있다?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어. 네.
그러니까 그런 기적은 바라지 말라는 겁니다. <laughs> 이해가 됐죠? 약간님, 그럼 노력으로도 안 되나요? 무슨 노력을 하시게요? 노력을. <laughs> 노력을, 그러니까 그냥 노력이 아니고 그거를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더 되죠. 자꾸 노력으로 포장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엄마는 인기 많은데 아빠는 인기 없으면 에이, 그럼 애초에 결혼을 안 했죠. 인기 많은 엄마가 왜 인기 없는 아빠랑 결혼을 하나요? <laughs> 그죠? 그러니까 그게 그냥 질문적 오류입니다, 사실은. 인기 많은 엄마는 인기가 조금 덜 많은 아빠랑은 할 수 있지만 완전 없는 사람이랑은 안 해요. 아빠도 마찬가지고. 유전입니다, 유전. 진짜. <laughs> 그러니까 노력인 라까님의 질문을 더 구체적으로 해주셔야 돼. 어떤 노력인지를. 그러니까 뭐 논리적으로 일어나는 일이 있고 안 일어나는 일이 있는데 인기 많은 엄마를 만난 사람이 인기 없는 아빠와 뭐 그렇다라는 건 있을 수가 없죠. 네. 근데 이거는 있어요. 어느 정도. 아빠는 인기가 많은데 엄마는 좀 인기가 없는 경우들은 좀 있습니다. 그거는. 근데 여성분들은 조금 달라요. 인기라는 개념이. 조금 달라. 완전히 제로인 경우가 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성들도. 그러니까 극단적인 경우는 일단 결혼 자체가 성립이 안 됩니다. 여기서 인기 많다라는 개념은 자고 싶다라는 얘기예요. 자고 싶다라는 얘기. 자고 싶어요. 예. 그러니까 잘못 알고 있는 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되게 예쁜 여성이 저는 남자친구가 없는데 남자들한테 인기가 없어요. 뭐 이런 얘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예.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그냥 자고 싶어 하는 거예요. 자고 싶어 해. 근데 말을 안 할 뿐이지. 유부녀, 유부남도 마찬가지예요. 그게. 저 여성이 유부녀이기 때문에 말을 못하는 거지 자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 것부터가 이제 인기가 있는 겁니다. 그 말은 못하는 거니까 그게. 되게 명확한 거예요. 명확해. 그게. 자고 싶은 게 인기가 많은 거죠. 자고 싶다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 게 같이.
성적 매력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뭐 잘생긴 사람만 여성들은 또 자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좀 분위기도 여러 가지가 있고 여성들은 그런 것들을 다 맞춰주는 사람이랑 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복잡하죠. 근데 무조건 그런 거예요. 그게 없으면은 여러분 사실 연애를 자고 싶지 않은 사람이랑 연애가 돼요? 그거 자체가 아예? 그러니까 이게 개념이 안 된다라는 거니까요. 그 자체. 네. 나는 저 사람과 손도 잡기 싫고 진짜 같이 있는 것도 싫은데 연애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예. 하늘님은 노력은 성형하고 엄청 꾸미고 끼부리고 물 좋은 거 찾아가고 그 사람은 애초에 그냥 인기가 많은 사람. 그 행동을 하는 사람 자체가 인기가 많은 사람이야. 노력이라는 개념이 아니라 애초에요. <laughs> 하늘님, 남자들은 웬만하면 다 자고 싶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 너무나 예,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테라피님, 그러면 잘 노는 느낌이랑 꼭 인기랑 겹친다는 건 아닐 수도 있는 걸까요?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이거는 뭐 그냥 예, 애매하죠. 뭐 꼭 그렇진 않아요. 뭐 잘 놀지 않아도 인기가 있을 수는 있으니까. 남자들을 너무 그렇게 생각하네. 남자들이 웬만하고 다 자고 싶지 않습니다. 전혀. 네. 그 외모가 어느 정도 되거나 좀 그래야지 그런 거지. 그러니까 뭐 무인도에 떨어졌을 때 그런 극단적인 상황 말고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10명 남자가 있고 10명 여자가 있을 때 생각해봐요. 10명 남자와 10명 여자가 있어요. 뭐 짝이라든가 나는 솔로 보시면 딱 답이 나오잖아요. 나는 솔로 보면은. 거기서 이제 한쪽으로 몰리잖아요. 그 몰리는 게 그냥 그 사람의 인기잖아. 그 사람이랑 그냥 자고 싶다는 얘기예요. 그게 그냥. 예. 그거 자체가. 그 인기라는 거 자체는요. 나는 솔로나 그런 데 보면은 남자 직업이 좋다고 해서 여자들한테 인기 많고 그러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자 직업도 마찬가지고. 그쵸? 그래서 그거랑 되게 다른 면이에요. 그거 자체는.
그러니까 여성들도 진짜 잘났다고 해서 뭐 인기 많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원래 만약에 그 말에 어폐가 있다니까요. 이거는 예를 들어서 잘난 여자는 인기가 없는, 그 여성분은 원래 인기가 없었던 사람이라니까요. 그런 그 얘기가 성립하려면 진짜 원래 인기가 많았는데 잘나지니까 인기가 없어졌다, 이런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럼 말이 안 된다고. 원래 잘났던 여성은, 아니 원래 인기가 많았던 여성은 더 잘나지면요 더 인기가 많아져요. 그러니까 별 관계가 없는 얘기입니다. 인기 있는 건 사주에 잘 나올 것 같은데 인기 없는 것도 분명히 나오나요? 사주에? 네, 나오죠. 나오죠. 나와요, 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뭐 결혼을 7명이나 할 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 명한테만 인기 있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들은 문제없이 결혼하고 그렇게 사는 겁니다. 이해가 됐죠? 아니 왜 자꾸 인기가 많고 싶어 하는 거야. <laughs> 그런 거는 이제 인플루언서나 이런 사람들한테 필요한 거죠. 근데 뭐 일반인들이 많아서 뭐 하게요. 인생이 무조건 나아진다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일반 회사원이 인기가 많아가지고 무조건 인생이 나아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거는 인기가 많다고 무조건 좋다라는 건 아니에요. 그게. 근데 잘못 알고 있다니까요. 해결사님, 확실히 여성스러운 여자분들이 인기가 많더라. 꼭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그리고 여러분들은 판단을 못해요. 어차피 다 속마음이잖아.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여성분들도 저 남자가 되게 자고 싶어, 저 남자가. 아, 나 너랑 자고 싶어, 자고 싶어, 자고 싶어. 막 이러고 다니진 않잖아. 그러니까 실제로 그 판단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인기가 많다는 생각보다 표면적으로 잘 드러나지 않아요. 생각보다 그게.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라는 개념이에요. 어차피 그걸 말하고 다니는 사람은 없으니까. 락가님, 자고 싶은 여자랑 자고만 싶은 여자는 좀 다른 개념인가요? 비슷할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고 그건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테라피님, 그러면 남자는 자기보다 조건이 좋은 여자를 별로 안 좋아한다는 말은 케바케인 거야? 에이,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그냥 별로 관계가 없습니다. <laughs> 0.1의 관계도 없어요. 0.1의 관계도 없어요.
아무 관계가 없는 겁니다. 그냥 안 이뻐서 <laughs> 그냥 자고 싶지 않은 것뿐이에요, 그 여자랑. 그냥. 그러니까 그 논리는 아무런 의미 없는 논리. <laughs> 사연님, 남자의 자격지심, 열등감 이런 것도 아닌 거죠? 그거는 그게 남자가 자격지심, 열등감 이런 건요. 생각해봐요. 이런 거예요. 남자는 자기보다 조건이 좋은 여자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여자가 나를 안 좋아하니까 안 좋아하는 겁니다. 어차피 나랑 자줄 게 아니니까. 그쵸? 이게 자격지심이나 열등감이 아니라 당연한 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게 뭐 자격지심이나 열등감도 아니잖아. 그럼 자줄 거예요? 아니잖아. 그게 논리적으로. 그러니까 좋아할 이유가 없는 거야. 왜 좋아해야 되는 거지? 왜 좋아해야 되는 거예요? 어차피 자줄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부터가 그냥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요. 그거 자체가. 그냥 머릿속에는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아무 의미가 없는, 그냥 의미가 없는 논리인 겁니다. 그냥 논리 자체가. 근데 만약에 여자가 잘났어. 근데 나랑 자겠대. 그러면 그걸 마다할 남자가 어디? 잘났는데 예뻐. 그럼 나랑 자겠대. 그걸 마다할 남자가 누가 있냐고요. 그러니까 그냥 그 얘기일 뿐이지. 도대체 난 저 말에 굉장히 어폐가 있는 말. 저 말 자체는 굉장히 그냥 말 자체가 잘못된 말입니다. 그냥 앞뒤가 안 맞는. 그쵸? 나보다 조건이 좋고 예쁜데 나랑 자는데 나랑 결혼하고 싶고 좋아하는데 근데 그걸 마다할 남자가 누가 있냐라는 얘기죠. 그게 사실 그럴 일이 없잖아요. 근데 남자가 그럼 그런 여자들을 왜 쫓아다녀? 어차피 그럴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그런 되게 말도 안 되는 논리의 얘기라는 거죠. 해결사님, 어떤 남자분은 잘난 여자분이랑 잘 사귀다가 한동안 사귀더니 나에게 너무 과분하다고 헤어지자고 하던데 이건 뭘까? 그 여자가 진상이라 그런 거야, 그건. 예. 그러니까 과분해서 자신이 못나 보인다고 미안하다고 헤어지자. 그 여자가 뭐 사귀면은 뭔가 더 잘해주고 뭔가 더 부담을 안 줘야 되는데 부담을 준 거겠죠. 예. 느낄 수 있죠. 막상 사귀면은 부담을 주는 게 있죠. 예를 들어서 뭐 그 남자는 가진 게 많이 없는데 그 여자 친구들은 막 되게 막 외제차 탄 남자들 막 이렇게 있으면 당연히 부담되는 건 있죠. 그거는. 근데 뭐 그래도 뭐.
주변에서 남자 보고 다들 등신이라고 욕하고 있어요. 아니 뭐 등신? 뭐 그럴 건 아닌데. 그리고 특히 잘났다라는 것 여성분이 또 그냥 사귀는 건 아니에요. 네. 그게 뭐 더 잘생겼다든가 여자분이 뭔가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것도. 그러니까 이유 없는 건 없어. 그 연인이나 됐을 때 이유 없는 건 없어요. 이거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건. 그러니까 그리고 여성들이 좀 착각하는 게 그 능력 뭐 잘나고 싶어요, 잘났는데요, 뭐 인기가 많아지고 싶어요, 뭐 이런 얘기들은 이성을 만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본인이 잘 되는 거를 왜 자꾸 이성의 개념으로 가는 거예요. 별로 그럴 필요는 없어요. 여성. 그냥 내가 잘 되려고 하는 거지 좋은 남자 만나려고 더 좋은 직업 가져야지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니까요. 그건 여성들이 남자를 볼 때 시각인 거예요. 남자를 볼 때 시각. 예를 들어서 진짜 이거는 운명적으로 그게 예를 들어서 어떤 여자 사주가 좋아요. 옛날에는 일찍 결혼했잖아요. 그랬을 때 그 여성분이 실제로 되게 뭐 좋은 직업을 아직 갖지 않아도 그 여성분은요, 그만한 가치가 그냥 부과돼 있는 겁니다. 예. 그냥 그만한 가치가 부과돼 있어가지고요. 그만한 가치가 부과된 남자를 많이 만나요, 원래. 신기하게. 그건 남자도 마찬가지고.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완전히 내가 사기를 치는 게 아니고서는 뭔가 약간 미래적인 게 가치까지도 신기하게도 따라오는 거예요, 자동으로. 예. 근데 예를 들어서 그 만났는데 연애가 오래 안 된다라고 하면은 그 가치 설정이 서로 잘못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한쪽이 뭔가 불균형적으로 좀 사기를 친 거지. 예, 불균형적으로. 그래서 오래 연애가 좀 잘 안 된 겁니다. 근데 오래 연애가 됐다라는 거는 균형적으로 뭔가 맞아서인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기를 친 쪽은 빨리 결혼하려고 하는 겁니다, 원래. 그래서 여성들도 그런 식으로 물려가지고 이혼하는 경우들도 있고 남자도 그런 경우들이 나오는 거죠. 이혼이라는 건 원래 좀 그런 게 있는 거야. 이혼을 빨리 할 경우에는. 그러니까 한쪽이 사기를 친 겁니다. 예. 가치적으로. 그러니까 우리들은 자꾸 현재 가치만을 생각한다니까요. 근데 운명은 현재라는 개념이 없다 그랬잖아요. 운명은 현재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사주가 되게 괜찮아요. 부모님도 좋고 좋은 유전자를 받았어. 내가 미래에 의사가 될 거라고 보잖아요. 그럼 그 사람은 의사가 막 뭐 예를 들어 22살에 의사가 될 일은 없잖아요. 아직. 뭐 의대생이 될 수 있지만 의대생도 아니야. 근데 그 사람은 분명히 그냥 운명적으로 누군가를 만날 때 거의 그 정도의 가치에 근접한 사람을 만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남자든 여자든. 그게 신기하게. 그런 사람을 찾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실제로도. 그러니까 좀 bluffing은 좀 조심하고 그렇게 만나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해가 됐죠? 선생님, 그럼 남녀 균형이 맞아 서로 눈 맞아서 사랑하는데 부모가 급이 안 맞는다고 엄청 반대하는 경우는요? 그 부모가 급이 안 맞는다라고 보는 거는 그것도 현재적 관점이잖아요. 네, 현재적 관점. 진짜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현재적 관점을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됐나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은 제가 만약에 부자가 아니야. 근데 나중에 운명적으로 뭔가 뭐 한 55세쯤에 뭐 한 2천억을 벌어. 예. 그럼 제가 만약에 속지 않고 결혼을 한다, bluffing이라는 그 속지 않고 결혼한다 그러면 그거의 가치에 맞는 여성을 만납니다, 실제로. 예, 제가 만약에 너무 이상한 거에 현혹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운명적으로. 그러니까 운명에 시간이 없다라는 게 이런 것까지 작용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사람들은 자꾸 현재 기준이라니까 현재 그 사람의 직업이 뭔지. 그게 뭔 상관이야. 그 현재 그 사람이 뭐 아파트가 있고 뭐가 있는 게 나중에 더 많이 벌면 딴 사람이 헤어진 남자친구가 더 부자 되면 뭐 어떡할 거예요. 그거를 어떻게 판단할 건데요, 도대체가. 그거 자체를. 그쵸? 할리팡님, 운명적이라는 게 본능적으로 끌리는 건가요? 좀 그렇게 만들어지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윤우님, 사시 합격해서 오래된 연인과 헤어지는 것도 자연스러운 건가요? 뭐 그렇죠. 현재적 관점에서는 그 연인이 서로 맞다라고 착각을 한 거죠. 근데 현재적 관점을 보지 말라니까 자꾸. 달라진 게 아니라 원래 달랐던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달랐던 건데 우리는 현재를 살고 있기 때문에 똑같다라고 생각한 것뿐이라는 거야. 이거 재밌죠? 네. 원래 달랐던 건데 현재적 관점 때문에 똑같다라고 착각을 했던 것뿐인 겁니다. 그게. 자꾸 시간적 개념을 너무 떠올리셔서 그래요. 자꾸 현재라는 시간에 가치를 너무 부여하면 안 된다라니까요. 현재라는 시간에. 원래. 왜 그러냐면 사람들마다 이게 정말 신기한 건요. 사람들마다 현재라는 지점이 달라요. 현재라는 지점. 다 달라. 어떤 사람은 현재가 바로 이 순간. 이 순간이에요. 5분. 5분이라는 거를 현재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니에요. 저는 현재라는 개념을 되게 광범위하게 생각해요. 제가 생각하는 현재는 과거 10년부터 앞으로 한 20년까지라고 생각합니다. 네. 현재라고 생각하는 시점이. 신기하죠? 네. 근데 어떤 사람은 현재를 자꾸 지금 이 순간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자꾸 뻥이 많아, 얘기에. 난 널 너무 사랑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난 널 너무 사랑해. 그러면 그거 듣는 사람은 아, 나를 그래도 계속 사랑했구나라고 생각을 앞으로도 할 거다라고 착각을 할 수 있잖아요. 아니요. 진짜로 지금 1초만 그렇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 예, 그러니까 그거를 잘 사람들마다 진짜 다르다니까요. 그게. 그러니까 자신의 현재라는 폭이 넓을수록 사실은 조금 더 시야가 넓어지는 거예요. 근데 자꾸 현재라는 거를 자꾸 순간이라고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자꾸 저는 변했어요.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변하긴 뭘 변해? 변한 게 아니라니까. 그냥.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변했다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당연히 변하지. 그렇게 따지면 불과 5분 전이랑 지금도 다른 건데 따지면. 근데 그건 변한 게 아니잖아요. 그 변했다라고 얘기할 거면 10년 전 더 전과 얘기를 하든가 더 미래 얘기를 한다든가 막 이래야 되는데 그렇게 따지면 5분 전보다 지금 뭐 물 한 번 마시면 변한 거지. 몸에 <laughs> 물이 더 들어왔으면. 근데 그거 가지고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막 이런 거죠. 결혼할 때는 막, 아, 저희는 뭐 맨날 이런 거 있잖아요. 주례사에서 머리가 파뿌리 될 때까지도 뭐 사랑하겠습니까? 그럼 네 그래 놓고 바람 피고 막 이러잖아요. 뭐 그러고서 또 이혼하고. 그런 사람이랑 결혼을 하실 거냐는 얘기죠. 그런 사람이랑. 그쵸? 그런 사람이랑 또 속아서 결혼하고 또 이혼하고 변했다고. 그러니까 그게 이건 사주가 좋은 거는 관계가 없어요. 이 시야는 타고나는 겁니다. 아니요. 일부는 타고나요. 그리고 많이 타고나는 능력 중에 하나예요. 그 사주마다 있어요. 그 어디까지를 조금 더 범위를 보느냐. 물론 저처럼 보기는 어렵죠. 저처럼 말도 안 되는 시간적 관념으로 볼 수는 없죠. 보통 분들이. 좀 말도 안 되는 시간적 관념으로 보는 거잖아요. 그게. 저의 현재는 진짜로 과거 10년 앞으로 거의 10년, 20년을 현재라고 보는 거예요. 시야가 넓다라는 개념이 제가 생각하는 시야가 넓은 거라는 표현 중에는 그 시간적 관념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게. 시간적 관념이 중요해요. 근데 사주가 좋아도 뭐 그냥 잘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게 살아도. 네, 잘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주가 꼭 좋아야지 범위가 넓은 건 아닙니다. 이거는 또. 그냥 각 사주마다 좀 있어요. 그 범위를 보는 시점들이. 그러니까 여성분들한테는 조금 이건 뭐 너무 좀 그런가? 그런 사람이 잘 없으니까 그냥 좀 그런 사람을 좀 만나라고는 얘기하고 싶어요. 지금 모습만, 지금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거는 너무 지금 모습만을 좋아하는 것 같다라고 하는 거는 좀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사람이라면. 예. 금방 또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만날 때는 이 사람이 나의 과거의 10년부터 내 미래의 10년까지 좋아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좀 만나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시간이 10년이 흐르잖아요? 10년이 흐르면 그게 또 과거 10년이 되고 앞으로의 10년이 돼요. 그러면 언제나 현재 계속 사랑한다라는 느낌으로 가는 거라니까요. 그거 자체가. 죽을 때까지. 그리고 앞으로 10년 뒤로 10년이면 <laughs> 그 느낌으로 가는 거잖아요. 근데 어린 남자일수록 좀 더 그런 느낌이 있긴 있죠. 그 순간만을 좀 그렇게 빠지는 경우들이 있죠. 그게 좀 쉽지가 않죠, 사실.
그러니까 연애가 오래 가질 않는 거죠. 인기가 있다고 선택지가 많지도 않아요. 그게 <laughs> 전혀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무조건. 그러니까 아예 제로인 경우를 제외하고 인기가 많다고 해서 선택지가 많다고 좋은 게 아니라, 제가 그랬잖아요. 선택지를 자기가 만들어야 좋은 거야. 자기가 만들어야. 선택지라는 거는.